좋았는데 진짜.
시작.
그럽시다. 네,
다 조심.
자, 오와요. 갑시다. 다 조심.
그죠?
네 번, 어그로.
된것 같아요.
어어.
아니면 바로 써주셔야 될 거예요. 바로 써주셔야 돼요.
뒤에 조심, 뒤에 조심.
네네네.
양옆 조심.
아직 안 됐어요. 그냥 써드릴게요.
삐릭.
그래, 그래.
네 번 찍어요.
흑마.
된것 같아요.
신이시여, 모두를 지켜주세요.
위에 레이저 조절해 주셔야 돼요.
보세요.
촉수 고전분.
하시면 돼요. 상술 같아요.
촉수 나올 수 있어요, 그거?
아니다. 술 아니다.
그런 것 같아요. 저인 것 같아요.
거기 바닥 있어요. 바닥 장판.
네. 침묵 가능? 나이스. 밀어보죠.
굿.
조심, 조심. 촉수.
했어요.
부셨어요, 부셨어요. 조심.
아, 석상, 석상. 중앙에서 다 떨어지는 거 조심.
중앙에서 나 떨어진대, 조심.
5시, 5시 석상 없어요.
위에,
조심, 조심.
별이야, 별. 위에 놔두심.
잘
열이래요.
별. 아래 놔두심.
아래 조심, 아래 나 조심. 피 채우세요, 피.
포션 먹으세요, 포션, 포션.
좀 드세요, 항상. 아래 조심.
검은색 보이죠, 맞죠? 가운데 조심, 가운데 조심. 가운데 조심, 가운데 조심.
가운데 조심해요. 피 채우시고, 다들. 위에 조심.
위에 조심, 위에 조심. 그냥 내려오시면 돼요. 뒤에 찍어요, 뒤에 찍어요. 이난가 바로 쓸 거예요.
이거 끝나고 창수리 암수 깔게요.
이거 끝나고 바로 이난가 쓸게요.
위대한 산조의 힘.
카운터. 까비. 따라가요, 따라가요.
이난가로 괜찮아. 감아주시고.
코 안으로 들어갈 준비. 레이저.
위에 조심.
좋아요.
위에 조심, 위에 조심. 생존 위주로, 생존 위주로. 길 안 보이죠?
낙인 봐주세요. 검은색.
검은색, 검은색, 검은색 좀 치세요.
돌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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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요. 같이 돌아요, 계속. 알파 하나 깎게요.
어딘지 핑 좀.
레이저 조심. 앞에.
검은색 확실히 사라지는 거 보면 붙어주세요. 중앙 터지면 바로 주세요.
뒤에 찍어요. 양옆 조심, 양옆 조심.
사이 조심, 사이 조심.
아이고, 못 쳐요. 빼요, 빼요. 아래쪽 빼요.
모친 빼, 모친 빼.
아래쪽 빼요, 아래쪽 빼요. 바닥 조심하시고, 피 채우시고, 항상. 삼겹살.
레이저.
먼저, 뺄게요, 뺄게요.
빼요, 살짝. 레이저 봐드릴게요. 빼세요.
나봐요, 나.
나 조심, 나 조심, 나 조심.
조심, 나 조심.
어우씨. 저 못 봐서. 어우씨, 깜짝 놀랐네.
나이스.
아, 1파티, 1파티, 1파티.
지진, 1파 지진, 1파 지진.
다 풀어줘요. 다 같이 풀어줘요. 풍고 써주면 돼요. 나이스. 빼요, 빼요.
앞에 조심, 앞에 조심.
깜짝 놀랐네.
레이저.
최종 패턴 나올 수도 있어요.
잡혔으면 말해요. 무력. 아, 아니다. 가운데 반.
해골 패턴, 해골 패턴, 해골 패턴, 해골 패턴.
조심해봐요. 풀 패턴이래요. 피하세요. 게이지 많은 사람들은 피해. 이거 안 되면 시정. 굿. 검은 낫. 시계로 돌죠.
노란색, 노란색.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쭉. 오케이. 좋아요. 레이저 뒤로 올게요. 네. 풀어주세요. 나이스. 바로 풀렸네요. 가지 마요.
앞에 조심, 앞에 조심, 앞에 조심, 앞에 조심.
앞에 가지 마. 앞에 가지 마. 앞에 가지 마요. 시동 좀 할게요. 가운데 가고 별.
알았어요. 파도, 파도, 파도. 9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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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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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왼주시 하면
시정 좀 올려놓으세요.
대기, 대기, 대기. 오케이.
앞에 가지 마세요.
앞에 빼고, 앞에 빼고.
앞에 가지 마세요.
레이저 쓸 수도 있어요. 레이저.
네.
뒤에 조심.
뒤조심, 뒤조심.
조심.
레이저. 안 걸렸어요. 아, 잡혔다. 무력, 무력, 무력.
네.
네, 시정만 써주세요.
좋아, 좋아.
꼼짝 당할 수도 있어서. 가지 마요.
나시요.
마요. 위로 올라오세요.
아래 나시요. 위로 갈게요, 위로 갈게요.
오케이, 레이저.
이리 와요.
좋아요. 딜하시면 돼요. 암수 좀 까주세요. 아, 까주세요. 오케이.
빠지면 제가 갈게요.
낫 던져요.
뒤조심.
그리고 찍어요.
암수 이었어요. 찐무, 찐무.
네. 봅시다. 휘둘러요.
피리리, 피리리.
한번 들어갈게요.
레이저. 넘어갈게요.
됐어, 네. 들어갔어.
가시죠.
저 돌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운데 가고 별 나오면 시정 쓸 준비.
낙인 계속 체크해 주시고.
녹색 바깥으로, 녹색 바깥으로.
낙인, 녹색, 녹색 한 명.
여기, 여기, 여기.
레이저 12시 쏴요. 12시 레이저. 바로 피하세요. 살려주세요, 저.
하나 더.
아, 못 쳤어요. 빼요, 빼요, 쭉 빼. 일로 빼.
이거, 살려줘요, 살려줘요.
빼요, 빼요, 빼요.
살렸어요, 살렸어, 살렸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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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피만 채워, 피만 채워요. 오케이, 피만 채워놔요.
체력 채워, 체력 채워. 괜찮아, 괜찮아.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와, 죽을 뻔했다.
피만 채워놔요, 다들. 들어오시고.
밀렸어요, 밀렸어요.
밀렸어요. 뒤로. 큰일 날 뻔했다.
살짝 멀리 떨어주세요. 살짝 떨어주세요.
좋아요. 가사 봅시다. 150줄 딜컷.
이게 150줄에 두 번째 전멸이 나오고.
150줄쯤 딜컷하고 130, 40줄에 나오는 것 같아요.
135에 나온대, 130.
그러면
150줄에 딜컷
150에 들컷해서 왜?
눈 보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여기는.
손이만 따라다니세요. 사이드 조심.
백만, 백만.
꽁무니만 따라다녀. 꽁무니, 꽁무니.
제일 중지하고 똥
네, 중지.
백 봐요, 백 봐요.
꽁무니, 꽁무니, 꽁무니. 양옆도 잊지 마요. 돌아요, 돌아요. 양옆도 잊지 마요. 돌아요. 보세요.
근데,
시정 써요, 안 되면. 나이스. 다 왔어요.
밀렸어요, 밀렸어요.
밀렸어요.
예.
레이저를 쓸게요. 레이저를 쓸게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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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봅시다, 가봅시다. 집중, 집중.
아니, 진짜 마지막 기회다.
초반에 죽으면 안 돼요, 진짜.
딜 안에 충분하니까.
오세요, 뒤로.
맨 끝까지 빠져있어요. 스택 안 쌓여요.
아예 끝까지 쌓여주세요.
아예 끝까지 빠져있어요.
웜 깔아주시고, 부셔주시고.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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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아, 보고, 보고, 천천히. 오케이, 안 잡혔어요. 뒤로 하세요. 안에 들어와요, 안에 들어와요.
가운데 조심, 가운데 조심, 가운데.
안에 들어와요.
암수 있으면 암수 계속 해주세요.
암수 누구 계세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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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끝까지 와요, 끝까지.
암수 계신 분?
끝까지 딜, 끝까지 딜.
다운 나와요.
암수 계신 분 한번 서려주세요.
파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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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괴.
굿.
아, 도화가 이거 도화가 다 주세요.
딜해요, 딜해요. 웜 안 부셔졌죠?
네.
네네.
네, 있어요. 원 있어요.
웜 있어요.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뛰어, 뛰어, 뛰어.
뒤로, 뒤로.
이쪽 가시면 안 돼요.
항상 뒤로 올 때 가운데로 와주세요.
맨 뒤로, 맨 뒤로, 맨 뒤로.
네, 항상 뒤로 올 때 가운데로
엄
보고, 보고,
와요.
여기다 깔게요.
패턴 보고, 패턴 보고. 패턴 보고.
일단 보고. 여기 와야 돼, 여기 와야 돼, 여기 와야 돼요. 들어와, 들어와. 안 되면 시정, 안 되면 시정.
시정, 시정, 시정.
아,
오케이. 괜찮아요.
일로 와, 일로. 끝까지 와요, 끝까지. 오케이.
하나도 안 보여.
갈 준비, 갈 준비.
담배.
들어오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들어와요, 들어와요. 오케이. 좋아요. 저기 왼쪽 웜은 웬만하면 건들지 마요. 보고 가요, 보고 패턴 보고 가요.
보고.
오케이. 딜해요, deal. Deal.
범대 입구에 좀 모여있다가 가주세요.
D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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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al. 레이저 대각선 쏠 수도 있어요. 조심. 오케이, 안 쐈어요.
여기 조심.
시정 쓰지 마세요. 시정 쓰지 마세요.
왼쪽 가지 마요. 왼쪽 가지 마요. 다음 웜 나오면 왼쪽 지울 거예요, 저거. 그 전까지 놔두고.
손 봐요, 손.
뒤로, 뒤로, 뒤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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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쭉 뒤로, 쭉 뒤로, 쭉 뒤로.
저거 웜 지울 거예요. 가서 지워주세요.
천천히.
제가 열게요, 그럼.
보고, 보고, 보고 갈게요, 보고.
보고, 보고, 보고. 아, 괜찮아요. 뒤에서 와요, 이제 파도.
문 일단 열었어요.
오케이. 레이저, 레이저, 여기, 여기. 오케이. 조심하세요. 뒤에서 와요, 파도.
네, 아씨. 저게 왜 가, 아.
여기.
죄송합니다.
일로, 일로. 괜찮아요.
뒤로 쭉쭉.
여기, 여기, 여기 가운데.
미치겠다, 내가. 집중을 못한다.
조심, 팡팡 해봅시다. 이거 웬만하면 안 건드리는 선에서.
여기 일로 가면 안 돼요.
위쪽, 저희 쪽으로 가면 돼요. 위쪽, 저희 쪽.
이쪽.
이쪽 저희 쪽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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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쪽, 여기, 이쪽으로.
네, 안쪽으로, 안쪽으로.
일로 오래요. 몰라요.
네, 그쪽 맞아요.
레이저 쏘면 시정.
그쪽, 위쪽. 조금, 너무 구석 말고.
레이저 오면 시정이래요. 그냥 있어요. 시정 왜 했었어요?
레이저 오면 시작, 레이저 오면 시작.
천천히 올라갈게요, 이거.
충 걸렸다. 아, 오반데.
패턴 좋다, 패턴 좋다.
천천히, 천천히.
죽으면 안 돼요, 죽으면 안 돼요. 죽으면 안 돼요.
최대한 늦게 올라오세요. 최대한 늦게.
반대로, 반대로.
시간 많아요.
위쪽, 안쪽으로.
반대로 뛰어요.
해충.
아, 해충, 해충, 해충.
괜찮아요. 천천히 늦게 올라오세요.
가운데 레이저, 가운데 레이저.
예, 피 채우시고, 항상 피 채우시고.
아, 살아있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천천히.
늦게 올라올게요, 늦게, 늦게.
레이저. 네. 올라올 수 있죠?
네네, 됐어요.
자.
패턴 보고, 패턴 보고.
집중, 집중.
여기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하지 마요.
저희 가면 안 돼요.
다 내려서 넘어갈게요.
오케이, 여기 왼쪽 손으로 오세요.
손 도끼 조심.
왼쪽 손으로. 왼쪽 좋아요, 지금.
손 도는 거 조심.
가만히 있어요. 여기 안 들어와요, 들어와요. 딜해요, 딜.
아래로, 아래로.
안 들어와서 딜. 딜 빡세게 해도 돼요. 웜 있으니까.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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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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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죽여요, 이거.
받아야 된다.
조심, 조심. 가지 마요. 네 번. 아, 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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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빼요, 빼요.
뭐.
웜 부셔요, 웜 부셔요, 이거. 네, 좋아요. 천천히 해요, 천천히. 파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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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괴.
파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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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괴.
왼쪽, 왼쪽 파괴 좀. 도와주세요, 파괴. Nice.
나이스.
Deal, deal, deal.
딜.
하면 돼요. 웜 있으니까 딜.
그냥 계속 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으로 가요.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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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웜 조심, 웜 조심.
원 밟으면 안 돼요, 원 밟으면 안 돼요, 원 밟으면 안 돼요.
웜을 밟지 마. 웜은 밟지 마요. 다시 여기.
곧 나올 거예요.
바로 나와요, 이거 끝나고.
130줄, 130줄.
나와요, 이제. 들어갈 준비.
모였다가 입구에 모였다가.
일로 오세요, 올라오세요, 오세요.
자, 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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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웜.
하나.
하나, 둘, 셋.
셋.
가시죠.
와. 이제 집중, 이제 집중.
암수?
보고 딜할게요, 보고.
그러셔도 돼요, 지금.
제발.
45줄 되면 바로, 아, 50 되면 웨이 써주세요.
불 시켜줘, 그냥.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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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안 찼어요, 안 찼어요.
웜은 항상 구석에 깔아주세요.
보고 할게요, 보고.
보고 가요, 보고. 오케이, 긁어요.
네.
오케이. 열로, 열로, 열로. 까비, 까비, 괜찮아요.
오히려 대타임, 오히려 대타임. 오히려 대타임도 좋아요, 괜찮아요.
30초 남았어요.
이것도 됐어요. 나이스. 오케이, 레이저 조심.
아, 대각선 조심, 대각선 조심.
오케이, 그냥 여기 왼손에서 딜, 왼손에서 딜. 밀려나요. 그냥 왼손에서 딜. 웨이만 차면 깨요. 집중. 열로, 가운데로. 아, 오른쪽으로. 뒤에 있어요, 뒤에 같이. 뒤로 와요, 뒤로. 나이스. 여기다 깔아주세요. 아니다, 여기다 깔아주세요. 여기다 깔아주세요. 이거 저기 보고 깔아야 돼.
아, 가운데 깔렸어, 가운데 깔렸어. 가운데 깔렸어, 가운데 깔렸어.
풀었어. 괜찮아, 괜찮아. 원 괜찮아요, 괜찮아요. 원.
이거만 깨주세요.
괜찮아요. 다시 열로 들어오세요. 레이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웨이 거의 다 찼어요. 집중. 레이저 조심. 오케이.
레이저, 레이저.
아, 웨이야, 빨리 차줘.
아.
시정으로 좀 버티죠.
웨이야.
시정으로 좀 버티죠.
아니, 이거는 어차피 방송 때도 무조건 죽긴 하는데.
아, 이거 못 살겠다.
아니, 딱 붙어요, 딱 붙어요, 딱 붙어요. 오케이. 웨이 쓰면 가요, 이제.
왜, 이제. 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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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쳤어.
웨이, 웨이, 웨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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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웨이 써줘!
아, 진짜.
그렇지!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시정 눌렀어요, 시정 눌렀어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야.
아.
입니다.